3, 2x제곱이 a일 때 주어진 식을 a를 사용하여 나타내면 3, 2x 더하기 x 플러스 3x 분의 3, 2x 더하기 3x 꼴이죠. 3x는 한 번 더 나누니까 2x 더하기 x꼴. 따라서 이건 3, 2x 곱하기 3x제곱 더하기 3x제곱 3, 2x제곱 곱하기 3, 2x제곱 곱하기 3x로 볼 수 있습니다. 이제 a로 바꿔주면 a 곱하기 3x제곱 더하기 3x제곱 a 곱하기 a 곱하기 3x제곱. 자, 분모에 이 3x제곱으로 분배 법칙하면 3x제곱 a 더하기 1꼴 분자는 a제곱 곱하기 3x제곱 되죠. 이제 약분이 되면서 3x제곱은 없어지고 남는 게 a 플러스 1분의 a제곱이 남습니다. 답은 5번이 됩니다.